안녕하세요. 한영대학교 간호학과 이 학년 문희연입니다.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느낌 혹시 경험하고 계신가요? 몸은 쉬어도 머리는 쉬지 않아서 항상 지친 상태가 계속되는 분들 많죠. 사실 우리가 느끼는 피로와 집중력 저하, 감정 기복의 상당수는 두뇌가 얼마나 지쳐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두뇌가 피곤하면 공부도 일도 일상생활도 모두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작 자신의 뇌 상태가 어떤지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합니다. 지금 내가 긴장 상태인지 스트레스가 높은지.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옴니핏 뇌파 측정입니다. 이 기기를 사용하면 단 몇 분 만에 내 두뇌 건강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귀에 센서를 착용하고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끝! 전문 장비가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뇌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뇌파란 우리 뇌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를 말합니다. 알파파, 베타파, 스타파 등 다양한 파형을 통해 내가 지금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 얼마나 안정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옴니핏은 귀 주변에 있는 이개부 이이지 센서를 활용해 뇌에서 나오는 신호를 분석합니다. 전문 뇌파 검사보다 훨씬 간단하지만 일상 상태를 파악하기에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측정을 마치면 정신적 스트레스, 신체적 스트레스, 피로도, 집중도, 안정도처럼 내 상태를 세부적으로 보여주는 다양한 수치들이 나타납니다. 다양한 수치들이 나타납니다. 균형이 맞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어서 현재 내 컨디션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트레스 지수입니다. 구월 십팔 일부터 시월 삼십일 일까지 네 번의 측정에서 사십칠 점부터 오십 점 사이의 높은 점수를 지속적으로 기록했습니다. 이는 스트레스 수준이 높은 상태로 만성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무기력 지수입니다. 구월에는 오십 점대 중반으로 시작했으나 가장 최근인 시월 삼십일 일 측정에서는 칠십 점으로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이는 무기력 상태가 심화되었으며 에너지 고갈이 심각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높은 스트레스가 지속되는 가운데 무기력 지수가 급증하여 적극적인 심리관리와 휴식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태를 극복하기 위해 사용자님은 스스로를 돌보는 적극적인 노력을 시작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인드 케어 앱의 하루 명상부터 스트레스 라디오까지 다양한 힐링 콘텐츠를 활용하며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를 돌보는 노력을 실천했다는 점입니다. 시월 이십오 일부터 삼십 일까지 매일 십오 분 내외의 힐링 명상, 힐링 영상, 글귀 등을 활용하며 마음을 다잡으셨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마지막 날인 시월 삼십 일의 변화입니다. 이날 하루를 되돌아보고 명상과 호흡법을 통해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이끌어낸 결과 성취감과 성장감을 느꼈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기록하셨습니다. 이처럼 꾸준한 실천은 놀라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구월에 최고 오십 점까지 치솟았던 스트레스 지수가 힐링 실천 후 시월 삼십일 일에는 사십구 점으로 소폭 하락하며 안정세에 접어들었습니다. 특히 심리적 스트레스 자가검사에서는 정상군으로 스트레스에 잘 대처하고 계시다는 긍정적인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사용자님의 여정은 높은 스트레스와 무기력에서 시작해 꾸준한 실천을 통해 정상군으로 회복한 긍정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은 의지, 그리고 옴니핏 마인드케어가 함께했다는 점입니다. 당신의 현재 마음 상태는 어떤가요? 옴니핏은 일 분 측정만으로 스트레스, 무기력, 두뇌 컨디션까지 파악해드립니다. 지속적인 마음 건강 관리, 옴니핏 마인드케어와 함께 시작해보세요.